안녕, 부산갈매기 선생님이다. 자, Grammar 오십오 여러 가지 수동태 표현 여러 가지 나오는 거 보니까 뭔데 이거 숙어처럼 외우면 되거든. 이거는 니네 백일 페이지 보면 쭉 나와 있다. 옆, 옆, 옆에 보면 한글이 없지? 귀찮아서 안 썼다. 니네가 알아서 써라. 자, 보면 be made from은 뭐뭐로 만들어지다지. 음, 니네가 옆에 써. Be filled with는 근데 이거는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 요 전치사들이 시험에 되게 잘 나오거든. 전치사들을 꼭 외워야겠지? 음. 자, be made from은 뭐뭐로 만들어지다. Be filled with는 뭐뭐로 가득 차다. Be interested in 관심이 있다. Be covered with 뭐뭐로 덮여 있다. Be surprised at 어디 어디에 놀라다. Be known to 어디 어디에게 알려지다. To는 누구누구에게지. Be known for 뭐뭐로 알려졌다. 요거는 니네 좀 헷갈려 하는데 for랑 as랑 차이를 설명하면 이 파리 알지? 어딘지 알지? 어, 유럽의 국가 파 도시지, 도시. 국가가 아니고. 자, 파리랑 에펠탑 알지? 음, 에펠탑이랑 capital을 뭐고 수도잖아. 그지? 이렇게 보면 돼. 자, 파리 is known for Eiffel Tower고 파리 is known as capital이야. 무슨 말이야? 파리는 for를 써서 Paris가 에펠타워로 유명하다. 얘랑 얘랑 이렇게 equal이 안 되잖아. 그지? 근데 파리는 수도로서 하면 이렇게 equal이 되잖아. 차이점 알겠지? 어, 그렇게 외우면 된다. 그 다음 계속 가서 be pleased with 뭐뭐로 기뻐하다, 뭐뭐에 기뻐하다. Be satisfied with 뭐뭐에 만족하다. Unsatisfied 이거 당연히 불만족하다. Be excited about, be worried about 흥분하다, 걱정되다. Be involved in 어디 어디에 포함되다. 뭐 연루 관련되다 이런 거. Be concerned about 걱정하다. Be amazed at 놀라다. Disappointed with 실망하다. Be frightened of 어디 어디에 무서워하다. 요까지.